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? 음, 올해는 봄이 좀 늦게 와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 표정이랑 의상을 보니까 어우, 봄이 왔구나. <laughs> 아주 알록달록하네요. <laughs> 자, 오늘 포유의 문을 흥겹게 열어주신 분들은요, 늘 사랑에 중독되어 있는 분들입니다. 러브홀릭 모셨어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
네, 오랜만입니다.
네. 옛날에 한 사 회인가요? 포유 사 회 때 나와주셨었어요.
예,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, 예, 다른 실력 있는 뮤지션들이 출연하기 전에 미리 저희가 일찍 잘 출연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또 불러주시고, 예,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그래도 우린 기다렸어요. 그죠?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때 새 앨범 만들어서 어, 다시 찾아오겠다고 약속을 했었는데, 그러면 이제 삼 집 앨범을 다 완성을 하신 거죠.
네. 예, 드디어 이 상고의 고통 끝에 <laughs> 삼 집을, 예, 예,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만들어서요.
예.
너무너무 흥분되고 저희도 설레고 있어요. 예.
이번 앨범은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? 음.
글쎄요, 음, 일 집 앨범하고요. 이 집 앨범의 장점만을 뽑아서 만든 러브홀릭표 종합 선물 세트 정도?
일 집은 과자류가 많고요.
네.
<laughs>
이 집엔 음료수가 많죠.
<laughs>
저희가 오랜만에 방송해가지고요. <laughs> 예, 아직 분위기가, 예, 이쁘게 봐주세요.
들어보면 알겠죠? 삼 집을.
예, 아무래도 일 집은 조금 더 밝고, 어, 좀 아기자기한 곡들이 많았고요.
음. 네.
이 집에는 조금 더 힘있고 조금 더 이렇게 촉촉하게 젖을 수 있는 노래들이 많았는데 삼 집에는 아마 저희가 굉장히 열심히 해서 그 엑기스만을 뽑아서 만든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 밝고 촉촉하겠군요.
그렇죠. 밝고 촉촉하죠.
네.
어우, 예.
아, 네. 잘 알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 제가 듣기로 삼 개월 내내 뭐 저녁 여섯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매일매일 합숙 훈련을 하다시피 해서 녹음을 마쳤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
네.
음, 세 분이서 뭐 오래 지냈지만 아무래도 홍일점이시니까 그렇게 같이 계속 하려면 뭔가 좀 오빠들이 잘 챙겨준다든지 그런 특혜가 있나요?
아무래도, 음, 제가 좀 동생이고 여자다 보니까 음, 챙겨주시는 부분은 이제 먹을 때 너 먹고 싶은 거 먹어라, 예, 그렇게 뭐 말씀을 하신다든지, 하지만 결국은 오빠들이 좋아하는 한식으로, 예, 마음만은 항상 배려가 가득한.
네. 음. 음. 네. 자기가 먹고 싶은 것들. 어. 그렇지만 배려하는. 어. 너무 익숙해서 뭔지 다 알 것 같아요. 네.
저는 그래도 마음을 느끼니까 괜찮아요.
네. 자, 그러면 이쯤에서요. 어, 우리 궁금하니까 신곡 앨범, 아, 신보 앨범 중에서 한 곡 청해 들어야 될 텐데 제목이 좀 독특해요. 차라의 숲이라는 곡입니다.
예. 아, 많은 분들이 이제 차라가 뭐냐, 차라의 숲이 어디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.
음, 음.
원래는 제 꿈속에 나오는 아주 아름다운 숲인데요. 어느 순간부터 제가 일상 속에서 아, 그 꿈속에 나오는 그 숲을 그리면서 굉장한 위로를 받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저한테 그런 위로가 되는 숲을 여러분들께 같이 나눠드리고 싶어서 어, 이번에 이제 어, 가사를 그렇게 써보게 됐는데요.
가사를 직접 쓰신 거죠. 네.
네.
상상의 숲 어디인지 좀 알려줘야지.
예, 때가 되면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럴까요? 자, 그러면 그 문제의 곡 차라의 숲 박수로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